네, 안녕하세요. 주니어코입니다. 오늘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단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코인에 대해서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근에 강세를 나타냈던 엘프코인, 그리고 어거코인, 시아코인 이 세 가지를 가지고 분석을 진행할 거고, 그리고 마지막에 엘프코인처럼 약 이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력을 나타내는 코인까지 분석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엘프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이백구십 원 그리고 이백팔십 원 라인 정도에서 추천을 드리고 나서 약 육십 퍼센트가 넘는 강한 상승에 대한 수익금을 확보했습니다. 사월달 구간에 루나 사태로 인해서 강한 하락세가 나타났죠. 이 구간 이후에 장기간 횡보 구간을 거친 이후에 반등 구간이 나타났죠. 최근에 이 사월달 구간에 강한 하락이 나올 때 거래량 없이 투심이 무너지면서 흘러내렸다고 보면 돼요. 흘러내리는 과정은 이 라인을 지켜주는 세력들의 주체가 사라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전 거래량에서 발생됐던 것들은 시세 차익을 통해서 단기적으로 나갔다고 보시면 되고, 이 사월달에 흘러내린 이후에 발생됐던 이 거래량들이 본격적인 매집이 재시작되는 구간이었다 보시면 돼요. 엘프코인이 상승을 했던 구간, 첫 번째 거래량이 어디서 나왔냐, 이게 가장 중요해요. 이백오 원에서 이백 원 라인 정도에서 첫 번째 거래량이 발생됐죠. 그래서 우측으로 돌려서 보면은 첫 번째 구간이었던 이백오 원 구간에서 거래량이 발생됐어요. 그리고 나서 엘프코인은 강한 상승력을 나타냈고 이백십칠 원 라인 구간에서 추가적인 거래량이 발생되면서 이 차 상승 슈팅이 발생이 됐어요. 제가 추천드렸던 라인도 이 구간이었죠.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카드 올려드릴 테니까 보고 오시면 도움 되실 것 같고, 그럼 현재 지금 세력들의 패턴은 사월달 급락 구간 이후에 거래량이 없는 코인들, 오월달, 유월달 부근부터 첫 번째, 두 번째 거래량 시가 라인을 지켜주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발생되는 공통점이 발생되고, 그리고 나서 첫 번째 슈팅, 두 번째 슈팅까지 이어가는 모습을 나타냈어요. 시아코인도 제가 추천을 드리고 나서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얻었는데 사월달부터 오월달까지 거래량 없는 하락세가 나타냈고, 유월달, 칠월달에 본격적인 거래량이 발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거래량이 첫 번째 발생됐던 라인 사 점 사오 원 그리고 사 점 팔 원 정도 라인인데, 이 라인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첫 번째, 두 번째가 발생됐고, 이 라인을 안착하는 구간부터 상승 슈팅이 나왔어요. 그럼 대략적으로 현재 오월달부터 매집이 들어왔다고 보면은 십 개월이라는 구간 동안 매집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여유롭게 세력들이 매집이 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어서 오늘 추천드리는 스페셜 코인 아이큐에 대해서도 빠르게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세력들의 물량 매집과 슈팅력 자체가 강한 흐름을 나타내는 특징이 있어요. 아이큐 동일하죠. 사월달부터 오월달까지 거래량 없는 하락세를 나타낸 이후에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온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고, 이 첫 번째 구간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발생됐고 첫 번째 슈팅이 나타났죠. 그리고 나서 이 첫 번째 라인을 종가상으로 지켜주는 흐름이 나타나고, 두 번째 라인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재차 거래량이 발생되죠. 이 거래량을 통해서 첫 번째 슈팅 조정, 두 번째 슈팅까지 이어가는 모습을 나타냈어요. 지금 세 번째 거래량이 나타났던 구간이 이 정도 라인이 되겠죠. 팔 점 팔 원 정도 라인을 지켜준다고 하면은 다른 코인들보다 빠르게 세 번째 슈팅을 향한 길을 열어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이 상승됐던 파동이 첫 번째 마감되는 구간은 영 점 칠팔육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나서 슈팅이 나왔죠. 두 번째 슈팅이 나왔던 구간은 영 점 육일팔 라인에서 나왔죠. 여기 구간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래량이 세 번째 발생됐던 라인이었고, 현재 라인을 영 점 육일팔 라인 부근에서 머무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번에 돌파해야 되는 라인은 첫 번째 십이 원, 두 번째가 십오 원 라인, 그리고 세 번째가 이십 원 라인까지 볼 수 있어요. 현재 라인에서 파동이 나타난다고 하면은 첫 번째 약 삼십오 퍼센트에 대한 수익, 두 번째는 칠십 퍼센트에 대한 수익, 그리고 세 번째는 약 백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하셨던 분들은 댓글창에 있는 링크 클릭 후 접수하시면 실시간으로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갈 수 있습니다. 해당 트레이딩 소통방을 참여하시면 수많은 트레이더 분들과 정보 공유하면서 안정적인 매매까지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